안녕하세요, 직방티비입니다. 오늘은 홈택스 카드 등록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하시고요. 어, 사업장 선택해서 어, 카드 등록할 사업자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조회 발급으로 들어가시고요. 보면 사업용 신용카드라고 나오죠. 어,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신용카드도 등록을 할 수가 있지만 음, 체크카드도 등록을 할 수가 있, 있습니다. 동의 누르시고요. 최대 오십 장까지 등록이 가능하고 어, 카드 번호를 입력을 하시고요. 은행 선택해 주시고 등록 접수하기를 누르면 아래와 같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어, 잘못 신청을 하시면 어, 왼쪽에 체크박스 있으니까 선택 항목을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삭제가 가능하고요. 조회 발급에서 사업용 신용카드, 나중에 이제 그 세금 신고할 때 매입세 공제 금액을 조회를 할 수도 있고 어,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죠? 홈택스 카드 등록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